나한테는 맵다고.
매워?
응.
매워?
응.
뭐 벙커 같이 보이네. 어, 시원하다.
우와, 크다.
야, 너 물, 이거 너무 많이 나오는데.
왜 갑자기?
니가 뭐 등치가 큰갑 때문에 니가 들어가니까 물이 뭐.
어디 물 밟았나? 이리 빨리 물 밟았.
저거 하나 딱히 한 개 들고 가서 낸다.
이제 이모 차례지?
아, 뭐 이거 많아.
니네 엄마 뭐하노? 왜 안 내노?
그래. 곱다.
나다.
아니, 이모 아직 끝을 안 했는데.
아니, 끝 하면 해. 끝.
하지마, 끝!
아, 김신우.
보자.
끝! 어, 먹어야지.
있어, 저게.
아, 엄마 또 비워낸다, 이제. 비워낸다.
아.
잘 가.
아니지, 등록하고 다음 판에.
아, 못 내나.
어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자, 이제 우리 차례.
아, 이제 의욕이 앞서는데.
그러면, 저희 뭐 제출해도 도움이 안 됐네, 우리한테.
또.
자, 오! 자, 우리는 낼 게 없어. 그럼 먹어.
봐야지.
맛있겠다.
그게 뭐야?
나 이렇게 나이랑.
오.
꼭 눌러. 그 뒤에를 꼭 누르면 앞에서 부신다.
맞아, 맞아, 맞아.
아빠 대박.
니랑 내랑 또 다른 거 같다. 똑같나? 아니, 필름 때문이다.
아니, 기종마다 약간.
너 밥 먹어야 되는데.
다 먹으면 되지.
엄마 언제 갈아입을래?
가운 입고 먹으면 되지.
할래 서우도.
아니,
해봐, 재밌어.
난 그물 이제 싫어해.
이렇게 그 타고 따뜻한데. 이 밖에 나오면 좋지만.
어.
너무 따뜻하네.
저기가 더 따뜻해.
어, 그러니까 저기 갈래, 너는.
바로 올라가는 1초만.
안 된다.
아빠, 나 계단에서 좀 느려. 왜냐면 다리 아프거든, 나는 여기서.
많이 안 되는데.
아, 다리 아파. 아, 코코드가 있었으면. 그냥. 오빠나 잘 거야. 포켓몬으로 다 샀습니다, 이제. 아빠 먹으면 이제 될 것 같아.
뭔데 이게 어린이용이다.
아니, 그 특대 사이즈.
이게 사이즈야. 이거 껴보자. 사이즈 작은 거.
나 라세도 봤던데.
어? 안 들었네.
파란 색깔 아니야.
빨간 거.
자, 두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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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구.
노란색 완전.
괜찮아?
응.
아, 빨간 거 하면 되겠다. 됐어? 아빠 봐봐.
아, 빨간 거 마리오처럼 똑같다.
아빠는 작은데?
마리오.
어, 한번 걸어 내려오라 왜?
앞에 봐.
아니면 아, 이선이랑 예영이랑 같이 못하겠네.
또 가서 교육 좀 듣고 이렇게 하니까.
아, 그래, 그래, 그렇게 하자. 어. 나도 그래가지고 다음 코너 가는 거 봤잖아. 이거 해봐가지고.
그래?
어.
대머리 됐어.
<laughs> 내 머리 됐어.